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20장입니다. 저는 11절로 17절과 40절로 42절만 읽겠습니다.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오라 우리가 들로 가자 하고 두 사람이 들로 가니라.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증언하시거니와 내가 내일이나 모레 이맘때에 내 아버지를 살펴서 너 다윗에게 대한 의향이 선하면 내가 사람을 보내어 네게 알리지 않겠느냐. 그러나 만일 내 아버지께서 너를 해치려 하는데도 내가 이 일을 네게 알려주어 너를 보내어 평안히 가게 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나 요나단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와 함께 하신 것 같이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니 너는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내게 베풀어서 나를 죽지 않게 할 뿐 아니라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신 때에도 너는 내 인자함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하고, 이에 요나단이 다윗의 집과 언약하기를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하니라. 다윗에 대한 요나단의 사랑이 그를 다시 맹세하게 하였으니 이는 자기 생명을 사랑함같이 그를 사랑함이었더라. 40절로 42절입니다. 요나단이 그의 무기를 아이에게 주며 이르되 이것을 가지고 성읍으로 가라 하니 아이가 가매 다윗이 곧 바위 남쪽에서 일어나서 땅에 엎드려 세 번 절한 후에 서로 입맞추고 같이 울되 다윗이 더욱 심하더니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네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느니라 하니 다윗은 일어나 떠나고 요나단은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아멘. 다윗에게 요나단은 아무도 의지할 사람이 없을 때 자신을 실제적으로 도와주었던 유일한 사람이었고 자신의 마음을 이해해주는 유일한 친구였으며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잃지 않도록 자신을 붙들어주는 정말 없어서는 안 될 신앙의 선배였습니다. 그러한 요나단에게 다윗이 지금 하소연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죄가 무엇이기에 그가 내 생명을 찾느냐. 사무엘상 20장 1절에는 다윗이 라마 나욧에서 도망하여 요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으며 내 죄악이 무엇이며 내 아버지 앞에서 내 죄가 무엇이기에 그가 내 생명을 찾느냐, 이렇게 하소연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사울왕이 자기를 죽이려 하는 그 이유를 잘 알지 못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영적으로나 정신적으로 고통을 당하고 있어서 그런가 보다 했지만 점점 더 자기를 향한 사울의 행동들이 심해지는 것을 보면서 보다 근본적인 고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윗은 사울왕 앞에 서는 것이 너무도 두려운 일이 되었습니다. 사울의 영적 상태가 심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울왕의 감정의 변화는 전혀 예측할 수 없었으며 단순히 화를 내는 정도가 아니라 실제적으로 창으로 자신을 죽이려 하는 것을 수차례 경험하게 되면서 왕 앞에서 수금을 탄다는 것이 너무도 힘든 일이 되었습니다. 당장이라도 그만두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왕의 신하로 부름을 받은 자가 자기 마음대로 왕이 맡긴 일을 그만두고 떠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었기에 자기 마음대로 그만둘 수도 없었습니다. 그동안 다윗은 사울 왕의 상태가 너무 심각해지면 어쩔 수 없이 잠시 피해 있어야 하는 경우도 있었지만 다윗은 사울을 피해 아주 떠날 수는 없었습니다. 그것은 왕의 명령에 대한 불복종이며 반역 행위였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그동안 사울왕 주변에서 눈치를 보면서 자신에게 맡겨진 천부장의 직분을 성실하게 잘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때로는 사울 왕의 상태에 따라서 부름을 받으면 앞에 나아가 수금을 타기도 했지만 가급적이면 사울 왕과 마주치지 않고 맡겨진 일을 묵묵히 감당해 나갔습니다. 백성들과 신하들은 천부장 다윗을 너무 좋아했지만 다윗은 늘 마음이 편치 못했습니다. 그것은 사울 왕과의 관계가 너무 좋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지금 상황으로는 천부장의 직분을 잘 수행해도 문제가 되고 못해도 문제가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다윗은 이유 없이 자신을 미워하는 사울왕 앞에서 왕이 맡겨준 천부장의 직분을 수행한다는 것이 결코 쉽지는 않았습니다. 일이 어려운 것이 아니라 사울 왕의 마음에 맞도록 하는 것이 너무도 힘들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다윗은 그동안 사울 왕의 신하가 되어 열심으로 행하였던 일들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최선을 다한 것이었습니다. 다윗은 어떠한 권력 욕심이 있어서 사울 왕 앞에서 잘 보이려 했던 행동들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을 통하여 나타났던 역사들은 하나님이 도우셔서 감당할 수 있었던 일들이었습니다. 다윗 입장에서는 왕의 명령에 따라 충성하며 온전히 수행하려 한 것이었고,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다윗과 함께 하셔서 다윗에게 맡겨진 일들이 뛰어난 업적이 되도록 도와주셔서 되어진 일들이었습니다. 숨겨진 다른 목적과 동기가 있지는 않았지만 하나님의 백성답게 최선을 다했던 다윗의 그러한 행동들은 다윗이 사울에게 그토록 미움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결과를 맞게 된 것입니다. 만약에 일을 잘 못해서 원인이 된 것이라면 그 원인을 찾아서 해결하면 되었지만 다윗의 경우는 사울의 일방적인 미움 때문이었기에 답이 없었습니다.
사울 입장에서는 다윗의 존재 자체가 이유가 된 것이었기에 무조건 다윗이 죽어야 해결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렇게 인생에서 도저히 저항할 수 없는 막바지 상태로 몰리는 경험을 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윗은 이런 하소연을 합니다. 내가 무엇을 하였으며 내 죄악이 무엇이며 내 아버지 앞에서 내 죄가 무엇이기에 그가 내 생명을 찾느냐. 정말 답답했습니다. 아무런 답이 없는 절박한 상황에 있게 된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 요나단은 이러한 위로의 말을 다윗에게 건넵니다. 사무엘상 20장 2절과 4절에 보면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되 결단코 아니라 내가 죽지 아니하리라. 내 아버지께서 크고 작은 일을 내게 알리지 아니하고는 행하지 아니하나니 내 아버지께서 어찌하여 이 일은 내게 숨기리요. 그렇지 아니하니라. 내 마음의 소원이 무엇이든지 내가 너를 위하여 그것을 이루리라. 요나단은 이렇게 맹세하였지만 진심을 다하여 변호하였고 용기를 주었고 내가 책임져 주겠다고 말했지만 요나단은 그 이상은 어찌할 수가 없었습니다. 요나단은 사울 왕의 아들 중 가장 뛰어났으며 리더십과 신앙 등 왕으로서의 모든 자질을 다 갖춘 왕자였습니다. 사울 왕은 이러한 요나단을 자신을 이어 왕위를 물려받을 자로 일찌감치 정해두고 있었습니다. 요나단은 다윗을 만나기 전까지 하나님 앞에서 열심을 다하는 자신의 행동들을 이해해 줄 사람이 주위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자신의 하나님을 향한 마음과 생각들이 아버지 사울 왕과 주위의 사람들의 생각과 너무도 달랐기에 아무도 이해해 주지 못하는 자신의 행동들을 그저 홀로 묵묵히 감당하고 있었을 뿐이었는데, 우연히 골리앗을 무찌르고 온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또 그가 하는 말을 들으면서 드디어 하나님을 향하여 자기와 같은 마음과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만나게 된 것이었습니다. 지금 다윗이 하나님 앞에 서서 마음을 다하고 있는 그 열심과 믿음이 요나단이 그동안 홀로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다하여 행하고 있던 자신의 모습과 너무도 닮아 있다는 것을 다윗에게서 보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 열정과 마음이 서로 닮았기에 어떠한 사건이 발생했을 때 그렇게 생각하고 또 그렇게 행동하는 것이 서로 비슷하다는 것을 요나단이 알게 된 것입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과 같이 사랑하니라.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요나단은 다윗에게서 하나님 앞에 서 있던 자신의 모습을 동일하게 보았습니다. 다윗의 말을 들을 때 그것이 자기의 생각이었고 자기의 마음이었음을 다윗이 대변해주고 있었기에 너무도 기쁠 수밖에 없었습니다. 드디어 요나단에게도 하나님을 향한 자기의 마음을 함께 대화하며 기뻐할 친구가 생긴 것이었습니다. 물론 요나단과 다윗은 그렇게 쉽게 친구가 될 만한 신분도 나이도 너무도 맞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그러한 모든 조건을 뒤로하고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와 동일한 신분과 위치로 대하여 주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 함께 서고 싶었던 요나단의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과 같이 사랑하는 관계를 맺고 싶었고 또 그렇게 맺었지만 한편으로는 아버지 사울과는 뗄래야 뗄 수 없는 부모와 자식의 관계를 이미 가지고 있었기에 이 둘 사이에서 어찌할 수 없는 입장에 처해 있었습니다. 아버지 사울왕에게 다윗에 대하여 진심 어린 변호도 해보았지만 그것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사무엘상 19장 4절로 5절에 보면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 사울에게 칭찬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왕은 신하 다윗에게 범죄하지 마옵소서. 그는 왕께 득죄하지 아니하였고 그가 왕께 행한 일은 심히 선함이니이다. 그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을 죽였고 여호와께서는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큰 구원을 이루셨으므로 왕이 이를 보고 기뻐하셨거늘 어찌 까닭 없이 다윗을 죽여 무죄한 피를 흘려 범죄하려 하시나이까. 정말 진심 어리게 다윗을 변호하였고 아버지에게 간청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소용이 없었습니다. 다윗은 지금 요나단에게 자신의 상황을 오늘 본문에 보면 하소연해보지만 요나단에게는 별다른 답이 없었고 다윗도 그렇게 어찌할 수 없는 요나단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아버지 사울 왕의 진심이 어디 있는지 요나단은 파악을 하는 것 이상으로 다윗을 위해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한 가지 분명하게 다윗에 대해 해줄 수 있는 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언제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지금 이러한 어찌할 수 없는 상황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인도하심이 있을 것을 믿음으로 고백한 것입니다.
상황이 어떻게 변화될지 몰라요. 그러나 이 상황이 지나면 반드시 하나님은 하나님의 선하신 일들을 이룰 것을 그냥 믿음으로 고백해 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나 만일 내 아버지께서 너를 해치려 하는데도 내가 이 일을 네게 알려주어 너를 보내어 평안히 가게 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나 요나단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와 함께 하신 것 같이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니 너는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내게 베풀어서 나를 죽지 않게 할 뿐 아니라 여호와께서 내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신 때에도 너는 내 인자하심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하고, 이에 요나단이 다윗의 집과 언약하기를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하니라. 다윗에 대한 요나단의 사랑이 그를 다시 맹세하게 하였으니 이는 자기 생명을 사랑함 같이 그를 사랑함이었더라. 요나단은 지금 다윗과 사울 사이에서 누구의 편을 들지를 고민하고 있다기보다는 자신을 하나님의 주권 속에 맡기고 있습니다. 다윗도 이룰 수 없고 아버지도 이룰 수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미래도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순종하며 자신이 아버지의 바람에 따라 왕이 될 것을 스스로 내려놓고 있습니다. 분명 아버지 사울왕 다음으로 하나님께서 세우실 왕은 자기가 아니라 다윗이 될 것임을 분명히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것은 요나단이 다윗보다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와 함께 하신 것 같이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는 요나단의 다윗을 향한 그 고백에서와 같이 하나님께서 아버지에게 왕이 될 수 있도록 함께 하셨던 그 영적 권위를 요나단은 다윗에게서 분명히 보았기에 하나님의 택하심이 다윗에게 있음을 요나단은 부인하지 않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요나단은 그러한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하고 있었기에 다윗을 인간적인 위치에서 대하고 있지 않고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다윗을 그렇게 차기 왕으로 여기고 그렇게 대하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요나단과 사울 그리고 다윗과의 서로 얽혀있는 관계를 묵상하면서 우리의 삶 속에서 다양한 이유 때문에 서로 얽혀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생각해 봅니다. 단순히 흑과 백으로 나누어서 무 자르듯 그렇게 쉽게 관계를 정리할 수도 없으며 서로의 상황과 입장에 따라 원하는 대로 다 그렇게 결론을 내리지 못하는 경우도 보게 됩니다.
또한 이러한 관계의 갈등이 세상 나라에서 일어나고 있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임을 서로 고백하며 함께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룩한 공동체 안에서 일어나고 있기에 우리는 더더욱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우리의 아픔을 하나님 앞에 맡겨 놓아야 할 때가 너무도 많음을 보게 됩니다. 다윗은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요나단과 더 이상 생전에 만나지 못하고 헤어지게 됩니다. 그것을 원하는 바는 아니었지만 누구보다 사랑하고 서로 의지하며 서로 신앙 안에서 가슴을 통하여 대화할 수 있었던 유일한 친구요 동역자를 그렇게 서로 안타까워하며 헤어지게 된 것입니다. 아이가 가매 다윗이 곧 바위 남쪽에서 일어나서 땅에 엎드려 세 번 절한 후에 서로 입맞추고 같이 울되 다윗이 더욱 심하더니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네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느니라 하니 다윗은 일어나 떠나고 요나단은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은혜 아래 살고 있는 우리의 삶 속에서 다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오늘도 바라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은 우리에게 그저 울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라 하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마침내 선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바라봅니다. 다 이해할 수 없지만, 너무나도 헤어짐이 아프지만, 정말 원하지 않았던 일들이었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신 주권과 계획을 다 이해할 수 없기에 그 하나님 앞에서 순종함으로 잠잠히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오늘은 그저 울면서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마침내 이루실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속에서 오늘도 감당할 수 있는 믿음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고 새 힘을 더하여 주셔서 마침내 하나님께서 선하신 계획과 뜻을 이루실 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그때 그렇게 이끄셨던 하나님을 간증할 수밖에 없고 찬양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로 하나님 앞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러한 위로가 필요한 많은 주의 백성들의 마음 속에 우리 주님 오늘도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